많은 분들이 이 스윙을 어찌됐든 이 구분 동작으로 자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오른손목의 힌지나 그 다음에 왼손의 hand forward나 이런 동작들을 되게 구분 동작으로 만들려고 하면서 오히려 클럽을 던진다기보다는 굉장히 클럽을 끌고 다닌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단 말이죠. 안녕하세요, 조세입니다. 자, 얼마 전에 레슨을 하다가 이제 제가 레슨을 해드리는 회원님이 이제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이 오른손의 힌지를 언제까지 잡고 와야 되냐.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제 생각을 해보면 임팩트 구간, 허리에서 허리까지 이 클럽이 공을 치고 들어가는 이 시간이 정말 눈 깜빡하면은 끝날 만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나갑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진짜 코스에 나가서 긴장을 많이 하면 이제 특히 이제 선수 지망생들이나 이제 주니어들 이제 가끔 너무 이제 긴장을 하고 그 시합을 나갔을 때 이제 그 긴장의 어, 한계가 이제 지나가게 되면 백스윙을 간 기억은 있는데 임팩트를 지나간 기억은 없고, 자, 그냥 눈 깜빡했는데 벌써 공은 날아가 있고 이제 피니시를 잡고 있다, 이렇게 할 만큼 정말 여기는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만들 수 있는 구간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많은 분들이 이 스윙을 어찌됐든 이 구분 동작으로 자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오른손목의 힌지나 그 다음에 왼손의 hand forward나 이런 동작들을 되게 구분 동작으로 만들려고 하면서 오히려 클럽을 던진다기보다는 굉장히 클럽을 끌고 다닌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뭐 손목의 힌지를 유지를 어디까지 해야 되나, 자, 저는 사실 오른쪽 손목의 힌지를 유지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자, 시작부터 전완근에 그냥 로테이션을 하면서 클럽 헤드를 먼저 던진다고 생각을 하지, 저는 클럽에 저는 손목의 힌지를 이렇게 유지해 갖고 내가 hand forwarding을 시켜서 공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정상적인 릴리즈, 정상적인 클럽의 릴리즈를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손이 움직이는 그 동작에서 이 hand forwarding이라는 이 도, 모양도 나오게 되고, 자, 자연스럽게 이 손목의 힌지를 잡고 가게 되어 있고, 자, 그리고 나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사실 손목이 이렇게 힌지가 어느 정도 풀리면서 헤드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놔지면서 이제 피니쉬를 넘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빨리 지나가는 순간에 이 힌지를 뭔가 이렇게 유지를 해갖고 치려고 하면, 자, 지금 이제 제가 보셨죠? 이게 아마추어들한테 볼 수 있는 모양 중에 하나인데, 자, 벌써 클럽을 버려야 되는 타이밍에서 힌지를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버리지는 못하고 끝까지 클럽을 자, 잡고 오면서 이렇게 치다 보니까 당연히 이 궤도가 틀어지면서 일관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이 낼 수 있는 스피드보다 당연히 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힌지를 어디까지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어디에서부터 클럽을 가지고 와서 던진다, 아니면 뭐 끌고 와서 던진다, 자, 이런 것들이 다 여러분들 상체, 어깨에 특히 이제 힘을 뺄 수 없게 만들고 여러분들이 클럽 헤드를 던지는데 많은 방해를 주는 요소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은 자, 힌지를 어디까지 유지해야 되는지, 내가 힌지를 잡고 와야 되는지, 뭐 핸드 포워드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보다는 자, 내가 상체와 팔을 분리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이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정확한 동작으로 할 수 있는지, 오히려 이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써야 오히려 아까 앞서 말씀드린 자, 그런 모양은 당연히 덤으로 오는 모양이고 여러분들이 던질 수 있는 헤드 스피드를 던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 임팩트 구간에 만들어지는 모양은 내가 만들 수 있는 모양이 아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top에서부터 자, 팔로스루 갈 때까지 이 클럽을 내가 어느 부분으로 어떤 힘으로 던지냐에 따라서 그 손목에 힌지를 유지하는 거와 자, 핸드 퍼스트, 자, 이런 것들은 자연적으로 따라오게 된다. 자, 이렇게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다음에 더 유익한 레슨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